분들은 완전 백하신 게 말씀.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맞춤형 교육으로 아이들의 미래를 가꿔가는 특성화고. 소신 있는 선택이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합니다.
네, 즐거운 도시 오늘은 저희들 나눔 김만덕 주간 나눔 큰잔치 특별 생방송 공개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네. 아, 근데 그나저나 문자 819 8920번님. 아니, 근데 8920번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순대기네 공해도 이것도 보이는 라디오인데 너무 정적으로 하는 거 아닌가?
배우 소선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세상에. 아유. 오늘 그 종일 김만덕 그 할망 배역으로 촬영 행사장 계속 지금 다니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거 하루 종일 여기 돌아다니시면서 홍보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예, 예.
예,
삼촌들 만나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예.
예,
예, 홍보하고 있습니다.
사진도 오늘 많이 찍어드렸수가.
예. 아까 좀 전에는 일본 관광객들이 아까 여기 왔더라고요.
예,
예.
아,
차 타려니도 안 타면 교통체증을 일으켰으다. 예.
예,
아, 잘 찍었니. 한준호 씨, 우리 저 만덕.
일주일에 5번도 타고, 예. 예, 어떨 땐 6번도 탑니다.
네.
예,
이분은 여러 바띠 이르는 배우다. 문바띠에서만 하는 배우가 아니라. 아.
예.
걸어서 비행기 값으로 다.
우리 제주 출신의 배우 우리 소선 씨께서 근데 어떻게 다 이런 행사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셨어요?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예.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요즘 하다 보니까 너무 하루하루가 감사한 거라, 예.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나누면서 살고 싶다고 생각을
예,
아, 응.
했는데, 김만덕 할머니의 나눔 주간에 이 나눔 큰 잔치가 있다는 걸 얘기를 듣고, 예, 한번 얘기.
예,
그리고 사진도 많이 찍어 좀 시켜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오늘 현장에서 말고 이 작품 속에서도 우리 소선 씨 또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최근에 뭐 하고 있는 작품.
드라마 뭐 방송 촬영한 게 지금 서울에서 촬영한 게 이제 방송을 다다음 주에 아마 한다고 얘기 들었었고요.
응. <gasps> 예, 예.
예,
예, 하고 이제 저는 이제 또 그 서울에서 이제 찬란한 별 의사 안중근이라고, 예, 거기서 이제 안중근 선생님의 부인 역으로 이제, 예, 그래서
예,
아유.
일주일에 이제 2, 3일은 서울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예, 사랑한다, 힘내라 한번 해주시면 잘도 좋겠구나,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아유, 재밌구나.
예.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오늘 뭐 삼행시부터 아, 아유, 그래요.
그래서 그게 어쩌면 우리 김만덕 할망의 마음이시겠지요. 예.
자, 7497번님도 임사영 씨, 우창훈 씨 옆에서 보고 있어요. 보기 좋아요 하셨고요. 6642번님, 요거 우리 진우 씨 한번 가주실까요? 6642번님?
예, 보이세요? 664?
산지천 주민입니다.
예.
오늘 오전부터 다채로운 행사 많아서 딸아이와 즐겁게 즐기고 있습니다. 라디오로 목소리
감수다. 좋은 구경 한 행운의 감수다 이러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번 지났어요. 잠깐 누리.
그래도 중앙에서 제주도 사투리 드라마 할 때마다 저한테 이게 선배님들이 배우시는데 너무 어렵다고 예.
네. 예. 예. 예.
드라마 이거 아, 도저히 못해 이거 외국어 아니다. 그랬더니 그렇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주어를 사랑하고 제주어를 중앙방송에서
예.
예.
배우들이 그 탤런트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사투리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예.
영화의 한 장면이나 드라마에서 이제 제주 사투리가 나올 때는 깜짝 놀라요. 저는 이렇게 딱 들으면 몇 마디만 들으면 아, 저 진짜 제주 분이시구나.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예.
아직 마땅한 인물이 없잖아요.
그렇죠.
공약을 딱 집중하시고.
예.
이거 하셔야 돼요. 될 거예요. 네, 한 곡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좀 힘있게 좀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 그거.
사람이 살다 보면 오르막길도 내리막길도 있잖아. 가슴 답답하게 고민하지 마. 때가 되면 잘 풀릴 거야. 사랑하다 보면 좋은 사람도 싫은 사람도 있잖아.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때가 되면 꼭 만날 거야. 우리네 공짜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 인생이 별거 있냐, 사랑이 별거 있냐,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 신나게 살아볼란다. 안 나오면 저대로 간다. 쿵짜라 짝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여러분 제가 화이팅 한번 할게요. 같이 좀 해주세요. 제주 도민 여러분 화이팅! 우리네 쿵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 인생이 별거 있냐, 사랑이 별거 있냐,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
신나게 살아볼란다. 나오면 쳐들어간다. 쿵짜라 짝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나오면 쳐들어간다. 쿵짜라 짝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사나이 가는 길 막지를 마라. 인생에 후회는 없다.
그래요? 예, 예.
예.
느낌 오는데요?
에이.
아니, 홍보 보는 게 아니고 막 잘 냅시다게.
예.
<laughs>
자, 지금 시간 3시 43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2시 5분부터 출발했는데 시간이 많이 이제 지나갔네요.
그래요. 그래.
미우다.
예.
아유, 말씀시대. 아유, 예, 잘합시다.
예.
예. 어떤 중앙 무대에 나가면 성공할 것 합수가 현진우 씨.
저는 욕심나요. 진짜 그 요즘에 드라마 보면 제주 사투리가 잘 안 나오는데 간혹 나올 때 너무 어색하니까
예.
예.
아, 좀 연기를 저렇게밖에 못하나? 아, 이런 욕심이 생기는데.
그래서 좀 살았다고?
틈새 공격.
예.
되게 저 중앙에서
보내주셨지만 1, 2부 시간에 지금 뭐 3, 4부지만 한번 오고 싶다 이런 분들은 손 이렇게 가볍게 들어주시면, 예,
김만덕 현장에서 삼행시를 바로 한번 해보고 싶은 분, 생방송 중에.
예, 아,
아, 계세요.
여기, 예.
한 분 계시네. 아.
제가 주현미 선배님 디너쇼가 느꼈던 게 참 많은데
네네.
예.
거기서 디너만 하고 온 거예요.
아,
쇼는 안 하고.
<laughs> 쇼는 못하고.
시원하나.
아, 그냥 디너만, 그냥 주는 디너만 맛있게.
예.
아, 이걸 해야 되겠다.
이렇게. 아,
예.
내가 주인공인데 디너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근데 이게 디너쇼 하려 그러면 최소한 히트곡이 5곡 정도는 확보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치.
예.
한 발짝 한 발짝 가고
다섯 곡 안 되나, 왜?
아, 안 돼.
다섯 곡?
주니트는 빼고요.
예? <laughs>
아니, 고로에서, 빈손,
잘 나간 곡. 빈손.
빈손, 콩짝 인생.
다음 순서 갑시다.
쿵짝 인생. 아, 그래야 돼.
다음 순서.
자, 이럴 때 저희가 광고를 듣는 거예요. 광고 주세요.
광고 주세요.
빨리 히트곡 만들어서 디너쇼 빨리 하셔야 돼.
예, 빨리 다섯 곡 채워야지.
아, 제주 MBC에서 밀어주면 가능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노사의 노사에 전해드리면서 오늘 함께했던 공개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요일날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아, 당신은 내 사랑이요. 아, 당신은 내 사랑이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당신은 내 사랑이요. 나 당신만을 사랑하고 살겠소. 당신의 꿈이 되겠소. 좋은 사람, 정든 사람, 노세 노세 웃으며 삽시다. 아, 당신 지척이 들리면 내가 당신 손을 잡겠소. 아, 당신만이 내 사랑이. 노세 노세 웃으며 삽시다.
죄송합니다. 여기 쌀을 좀 놔야 되는데요.
여러분 다 같이 머리로.
저리 봐도 당신은 내 사랑이요.
나 당신 곁에 가까이에 있겠소. 당신에게 꿈이 되겠소. 노세 노세 웃으며 삽시다. 아, 당신 지척이 들리면 내가 당신 품에 안기겠소. 아, 당신만이 내 사랑이. 노세 노세 웃으며 삽시다. 아, 당신은 내 사랑이요. 아, 당신은 내 사랑이요.
저리 봐도
여러분은
당신은 내 사랑이요.
김만덕은
당신은 내 사랑이요. 내 사랑 내 사랑이요 당신.